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수복의 정수복입니다. 정수복의 수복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특별하게 해볼 건데요. 자, 오늘의 할 거는요, 이걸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일단 댓글로 한번 해보고요. 자, 유튜브 보면서 여기 들어가면 짜잔짜잔 비밀 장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어때요? 신기하죠? 제 비밀 장소고요. 그 다음에 뭘 만들 건지 또 검색해주세요. 오늘은 조금 쉬운 걸 만들 거예요. 이게 뭐냐면 차꽂이 하는 데인데요. 여기는 이따가 차를 공사하기 때문에 모드입니다. 지금 모드로 하고 있어요. 자, 터트리면 안 돼. 자, 이거 딱 틀리면 바로 없어지거든요. 죽으면서. 자, 가만히 있고 그냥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자, 오늘 엘리베이터를 소개해 볼 건데요. 여기 있는 비밀장도 한번 소개해 볼 겁니다. 자, 여기가 저의 집입니다. 이거 누르면 딴 올라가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됐고요. 이거에 나가면 자, 이렇게 보이죠? 비밀 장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놔두고 열어주세요. 여기 신기하죠? 이건 제가 옛날에 이 턴을 보면 다 나올 건데 이렇게 반벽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하면 엄청 복잡하죠. 자, 이게 이겁니다. 자, 제가 다양하게 설치했기 때문에 옆으로 가도 자, 이렇게 좁은 집이 있습니다. 자, 이걸 친구들로 누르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문을 닫아야지 한기가 좋다고 합니다. 이거. 자, 그 다음에 레이저를 딱 하면 열려죠. 그럼 닫힙니다. 네, 두 번째 레이저. 여기 지뢰 거기는 좀 업그레이드 시켜서 작게 벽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러닝머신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가면 빡, 빡. 여기 위에 순간이동이라고 적혀있죠. command block 빡 이러고 옵니다. 자, 그리고 낚싯대를, 평병한 낚싯대인데 뿅! 자, 이걸 좀 높게 날아가면 안 됩니다. 자, 이번에 키 홋로 가보대요. 꺼져가. 핑크색 나왔네. 나 핑크색 싫어. 아, 또? 아, 또? 나왔습니다. 뭐야. 자, 일단 이렇게, 일단 제가 자, 여기에 뽑기를 할 건데, 뽑기를 한번 만들어서 키가 나온 사람한테 아이템을 줄 건데, 키를 안 줄 겁니다. 키를 좋아, 숨길 겁니다. 자, 자동차. 치킨. 이건 나중에 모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거 점프하면 내려줘요. 자, 진짜. 저거 뭘 부신 것 같은데. 네, 부셔졌네. 자, 여긴 지옥문이고요. 제가 이따가 설치할 겁니다. 다시. 자, 두 명에서 살 수 있는데요. 자, 나가. 점프. 자, 제가 진실의 펀치를 알려주고, 진실의 펀치. 뭐, 이건 특별한 문입니다. 되잖아요, 원래. 원래 이렇게 부시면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 신기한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거랑 이게 필요합니다. 끈끈이 빈통 말고 이게 필요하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TNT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이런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키는 필요가 없습니다. 모드 때문에 이건 필요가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내 지옥문 만드는 법 알죠? 그리고 딱 해주세요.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아 이렇게 아닌데 그런 대신에 여기부터 시작해야 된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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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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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줍니다. 마지막 부분에는 이런 걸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는 이런 걸 설치해주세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아니 그냥 보시고 이렇게 이렇게 설치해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해놓고 여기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다가 레버를 달 건데 이렇게 하고 네? 레버도 필요합니다. 레버 하고 이렇게 하고 딱 하고 자 이렇게 그냥 해놓고 어떻게 하지? 잠깐만요. 그냥 이걸로 설치해 놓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걸 딱 우창 뭐라고 하는데 우창을 보면 우창이 형 유튜브를 보면 거의 제 겁니다. 거의 나옵니다. 실험하는 법. 네.
버튼 TV 엔티입니다. 자, 안 보이게 한번 설치해 볼게요. 자, 제가 아직 영상을 안 끝냈어요. 여기 15분 전에 끝낼 건데, 엄청 편죠? 자, 저도 이제 배터리가 얼마 없는데, 악마의 열매를 제가 얻을 겁니다. 밑을 보고, 한번 악마의 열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command block도 있는데, 자, command block도 있어요. command block을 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지옥문을 부시고 만물은 이렇게 많이 있는 TNT를 이렇게 많이 설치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자, 다시 이렇게 해주세요. 자, 또 아래도 이렇게 여기가 있는 곳에 주세요. 아, 그 다음에 이렇게 저기는 마을까지도 갈 수가 있으니까 여기 아이 못 부시는 기바람을 설치해 놓을게요. 자, 기바람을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여기도 이제 다 막아줍니다. 자, 일단 마이크를 좀 끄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얘도 이렇게. 자, 마이크는 켰고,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막아내고 터지면? 와, 좀 렉이 걸리긴 하지만 안 터졌습니다. 엄청 강력합니다. 아니? 아직 멀쩡합니다. 다시. 자, 여기 이제 사람들을 가둘 겁니다. 자, 마이크를 다시 켰고요. 여기에 이제 사람들을 가둬서 다들 없애버릴 겁니다. 자, 다 이제 그러면 다 여기 다 복사를 하는 법을 알려주겠습니다. 컴퓨터로 하지 않고 핸드폰은 여기 있는 걸 다 복사하는 법을 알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건 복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만 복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학교랑 여기 그림 창고에 그 다음에 도서관도 복사해야 됩니다. 자, 자, 다시 이렇게 해두고. 자, 그러면 모두 그럼 모두 안녕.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15분에 한 것 잊지 마세요. 15분이죠, 지금. 그러면 안녕. 아, 저의 이벤트를 만나볼 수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